오늘 아침은 뭘 먹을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아침 공복에 어떤 음식이 좋다, 어떤 음식이 나쁘다 하며 많이 거론되고 있는데, 달걀은 아침 공복에 섭취하게 되면 하루를 활력있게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최적의 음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급격하게 줄어드는 내 몸의 근력도 챙겨주고 음식을 통해서 부족한 많은 영양소도 보충해주는 달걀은 빼놓을 수 없는 영양 덩어리인데요. 여러분도 달걀 많이 드시고 계시죠? 그런데 이 달걀과 함께 아침 공복에 밥 대신 먹게 되면 우리 몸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가져다주는 식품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시니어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아니면 입맛이 없다는 이유로 아침을 대충 건너뛰는 경우가 종종 있죠. 하지만 아침을 건너뛰면 점심에 과식으로 이어져 위에도 부담을 줄 수 있고 영양학적으로도 문제가 됩니다. 특히 시니어들은 신체적인 변화로 인해 식욕이 저하되고 영양소 흡수 장애가 발생하기 쉬운데, 이렇게 되면 불균형한 영양 섭취로 인한 만성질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런 노년기의 변화는 피할 수 없으므로 관리와 노력이 필요한데요. 우리의 몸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외부 세균이나 유해물질 또는 내부의 대사산물 등의 항원 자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평소에 약한 정도의 만성적인 염증 반응을 지속적으로 보이는데, 이는 면역 기능이 많이 저하된 상태 때문이라고 합니다. 면역 기능은 떨어지고 염증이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러한 만성염증은 암이나 심혈관계 질환, 관절염, 무기력증, 근육 손실, 치매, 골다공증, 우울증 등을 일으킵니다. 나이가 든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에 비해 두 배에서 네 배 정도의 염증 전달 물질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식습관은 건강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죠. 아침 공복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 중 달걀은 빼놓을 수 없는 영양 덩어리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달걀을 섭취하게 되면 이른 아침 위가 빈 상태에서도 부담이 적은 아주 좋은 식품인데요. 달걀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영양소가 가득하죠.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에 중요한 근육뿐만 아니라 피부나 신체를 구성하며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도 공급해줍니다. 나이가 한 살씩 더 먹을수록 단백질의 중요성이 더 강조되는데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각종 질병은 물론이고 근감소증과 근손실이 생기게 되며 뇌의 신경세포가 줄어들어 두뇌 활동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스스로 움직이는데 필수적인 뼈나 근육, 관절, 인대 등의 문제가 생겨서 점차 거동이 힘들어지고 결국 노년기의 건강을 좌우하는 골절이나 쇠약 등으로 거동장애 증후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노년기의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은 대퇴골 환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영양 부족인데 특히 단백질 섭취의 부족으로 나타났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면서 아프지 않게 살려면 단백질 섭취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질병에 대해 취약한 우리 몸을 보살피는 것에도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우리도 모르게 몸속에 쌓이는 염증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만성염증은 천천히 퍼지며 몸을 망가뜨려서 가랑비 같다고 합니다. 동일한 부위의 염증이 반복적으로 천천히 오랫동안 망가져서 결국 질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만성염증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함께 증가하게 되는데 한 살 한 살 더 나이를 먹을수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염증을 처리하는 능력도 떨어지면서 체내에 쌓이게 되면 만성염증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만성염증은 왜 생길까요? 미세먼지와 같은 대기 오염물질이나 흡연 중에 니코틴을 마셨을 경우, 또 액상과당 같은 첨가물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염증이 생깁니다. 내장 지방이 몸 안에 쌓이게 되거나 혈액 속에 당지질이 많을 때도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는데 내장 지방 자체가 염증 물질을 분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살다 보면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 스트레스가 지속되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자세가 좋지 않은 것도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의 순환을 억제해 만성염증을 만들어내는데요. 평소에 몸을 너무 쓰지 않거나 식사를 너무 적게 해도 염증이 생깁니다. 이 경우는 체내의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져 체내의 염증 물질을 몸 밖으로 제대로 배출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염증을 감소시켜주는 좋은 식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의 비타민씨와 케르세틴이 산화방지제로서 신체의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줍니다. 또 감자는 허약해진 위의 기능을 강화해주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소화불량은 물론이고 위염과 위궤양을 낫게 하며 감자의 폴리페놀과 아르기닌 성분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세포 변성을 막아서 위염이나 위궤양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위염으로 인한 통증은 생감자를 갈아서 꾸준히 먹으면 통증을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요. 감자의 칼륨 성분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부종과 고혈압 환자의 혈압 조절에도 효과가 있으며 이 성분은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도 낮추어 줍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습관은 끼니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매일 아침 삶은 달걀과 감자를 함께 먹게 되면 근육에 좋은 단백질과 감자의 폴리페놀 성분으로 세포 손상과 혈관 질환 예방, 또 염증을 동시에 줄일 수 있는 영양가 있고 건강한 식단이 되는데요. 찐 감자를 드실 때 시중의 조미김을 삶은 감자나 달걀을 먹을 때 곁들이면 짭조름한 맛이 식감을 더해줍니다. 감자를 먹을 때 설탕을 찍어 먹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 감자의 비타민 비원이 설탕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없어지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들에게 염증을 제거하는 동시에 근육까지 챙길 수 있는 아침 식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평균 수명이 백 세 시대인 요즘 구구팔팔이라고 하죠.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자는 뜻처럼 우리 시니어분들도 팔팔한 근육과 염증 없는 건강한 모습으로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시니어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행복하세요.